네, 오늘은 이렇게 원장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의미였는데 이 코너 속의 코너라고 썰전이 돼버렸네요. <laughs> 네.
<laughs>
앞으로 이런 부분에 있어서 학원이 좀 변화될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들어요. 네, 어떻게 변화가 될까요?
네. 글쎄 일단은 그냥 가장 눈에 띄는 부분들은 지금 그 이제 교육 대기업이죠. 뭐 이렇게 방문 선생님들을 통해서 저학년들을 지도하는 그런 그 회사에서는 이 방문 교사가 가서 오프라인적으로 컨택하는 것들에 대한 장점을 이제 놓지는 않았었는데 이번 사태로 인해서 그런 방식만 고집하는 것은 굉장히 큰 위험성이 있다는 걸 많이 느끼신 것 같아요.
학습지, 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온라인 컨텐츠 사업으로 좀 전환을 모색하고 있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그래서 학원 자체에서도 이런 온라인 컨텐츠를 어떻게 내가 활용할 것인가에 대한 고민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본인의 자체 컨텐츠를 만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일 수 있고, 또 그런 컨텐츠가 잘 되어 있는 어떤 툴을 좀 학원에 좀 접목시키는 것도 개별 학원에서 어떤 이런 앞으로 또 이런 게 반복될 수도 있으니까 그런 것들에 대한 준비, 어떤 변화에 대한 모색 이런 것들을 한번 고민해 볼 수 있는 중요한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잠깐 얘기하면 <laughs> 빌 게이츠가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해요. 핵보다 무서운 게 바이러스가 될 거다.
아, 네, 네.
네, 그런 얘기를 했다고 하죠. 그러니까 이 사태가 지금 끝나더라도 앞으로 또 어떻게 변화될지 모르는 상황에서 이 시기의 대처 방안을 조금 적극적으로 마련해 주시면 좋겠는데 온라인 사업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네, 네.
온라인으로 전환하는 부분에 대해서. 네, 원장님들이 사실 자체적으로 혼자 제작을 하시기에는 조금 어려움이 있을 수 있으니까 이렇게 좀 알아보시고 그런 부분을 활용하시는 방법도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쉽진 않죠.
어떤가요? 네.
온라인 자체를 활용한다라고 하는 것이 그냥 단순히 카톡을 통해서 숙제를 주고받거나 모르는 문제 찍어가지고 선생님한테 보내면 선생님이 그걸 또 해결해서 써가지고서 찍어서 보내는 이런 형태의 지금 온라인 자체는 조금 낮은 형태의 수업인 것 같고요.
네, 네.
지금 이 상황을 거치게 되면서 꼭 교육뿐이 아니라 사회 전반에 관한 지금 온라인 이슈가 굉장히 뜨거워질 거예요. 사람이 모이지 않고 어쨌든 원격에서도 충분히 우리가 소통할 수 있으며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화제가 될 텐데, 온라인 컨텐츠들 중에서는 온라인 전용 어플이라든지 전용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안에 내가 직접 과제도 받고 그 안에서 내가 답도 하고 바로 즉각적으로 무언가 이 학생의 문제도 출제할 수 있고 필요한 영상도 제공하고 그리고 이 학생이 제출한 답안도 선생님이 즉각 확인을 하고 피드백하고 확인하고 피드백할 수 있는 이렇게 고도화된 지금 온라인 시스템들도 시중에 많이 구축이 되어 있어요.
음,
그러다 보니까 그러한 지금 컨텐츠들을 그동안의 비용 때문에 만약에 못 하셨거나 아니면 접근성이 좀 떨어지거나 학생들의 활용도가 떨어져서 지금 수업을 많이 활용 못 해보셨다면 이번에 한번 같이 고민해 보시는 것도 큰 도움이 될 거라 생각이 듭니다. 사실 한 3, 4년 전에 있었던 메르스 사태, 그 전에 있었던 사스 등을 통해서도 우리가 여러 번 검증이 되었지만 앞으로도 이런 바이러스 사태가 꼭 이번이 마지막이라고 할 보장은 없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기회에 원장님들께서 시스템을 좀 더 고도화시킬 수 있는 노력은 좀 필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또 그런 생각도 듭니다. 또 너무 온라인으로 가게 되면 내 자리가, 학원의 자리가 설 데가 없는 게 아닐까.
아, 그렇죠. 예.
네, 그런 부분을 좀 어떻게 보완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그 최근에 이제 뭐 플립 러닝이라든지 뭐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blended learning이라는 다양한 용어로 활용되지만 어쨌든 중요한 거는 이런 플립 러닝이나 이럴 때 되게 중요한 요소가 하나 뭐냐면 그 가리키는 선생님의 동영상이 주는 가치가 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적인 강의를 보고 와서 현장에서 어떤 걸 보조해 주는 것보다 현장에서 만나는 선생님이 그 전략을 갖고 찍은 강의와 그 강의를 사전에 듣고 학원에 와서 어떤 그 본 컨텐츠를 보완해주는 학습이 이루어지는 이런 형태의 플립 러닝이나 blended learning이 학원에 되게 강점이 될 수 있고 매력적인 어떤 강점 역량으로 활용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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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여전히 누가 가르치느냐는 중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거죠. 네.
그래서 아이들이 볼 수 있는 나만의 어떤 컨텐츠를 만들고 이 컨텐츠를 활용해서 학원에서 어떻게 접목되는 오프라인 프로그램을 개발하느냐가 학원의 차별화 요소로 되게 만들어질 수 있음이 원장님에 따라서는 장점의 요소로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된 거예요.
시중에 나와 있는 온라인 프로그램도 좋지만 원장님의 이런 그 특색을 살려서 본인의 강의를 만들고 그것을 또 보충해주는 오프라인이 있다면 훨씬 더 경쟁력 있는 학원이 되지 않을까라는 말씀이시라는 거죠.
네네. 네네, 맞습니다. 네.
네.
지금도 전국에 그 학원을 운영하신 원장님들 중에 프랜차이즈 가맹하신 원장님들도 계시지만 그냥 개인 브랜드로 하시는 원장님들 훨씬 더 많잖아요.
네네네네.
그런데 그 개인 브랜드로 하시는 원장님들 안에도 컨텐츠를 스스로 만든 원장님보다는 공급받아서 하시는 원장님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네네. 그렇죠. 훨씬 많죠. 네.
지금은 내가 원장이고 아니면은 훌륭한 선생님이라고 할지라도 나보다 더 유능한 선생님들이 만들어 놓으신 온라인 컨텐츠들이 많이 있다 보니 그것을 활용하는 것이 시대적 흐름이지 이것이 나의 어떤 자존감 내지는 존재감을 희석시킨다라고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네네. 네네. 아, 예, 예.
네.
저도 공감하는데요.
네.
이제 그런 나만의 고유 콘텐츠를 만들 수 있는 역량과 능력과 뭐 전략이 있는 분들은 그렇게 접근하시는 게 좋고, 만약에 그게 좀 여의치 않다고 한다면 당연히 그런 툴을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를 학원에 도입하는 게 좀 필요할 수 있겠죠.
네, 오늘은 이렇게 원장님들께 도움되는 정보를 알려드리는 의미자였는데 이 코너 속의 코너라고 썰전이 돼버렸네요. <laughs> 네, 대형 온라인을 사용하느냐, 원장님의 특색을 살린 콘텐츠를 자체 제작하느냐, 갑자기 썰전이 되었는데, 그거는 원장님들의 처한 상황에 맞춰서 잘 이용을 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네네. 네네. 음. 네네네. 판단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여러 가지 이제 원장님들이 하셔야 될 방향을 조금 살펴봤는데요. 앞으로 학원 어떻게 좀 변화가 될까요? 예상하시는 부분을 알려주시면 또 참고가 되실 것 같습니다.
현재 학원들이 그래도 오프라인 수업을 하고 싶잖아요. 과금의 어떤 기준이 또 학원 내에서의 수업을 하는 것이 될 수 있으니까요. 그런데 위생이나 안전에 대한 걱정도 있으니까 수업 시간을 지금 늘리더라고요. 아이들이 학교를 안 가니까 장기적으로 한번 고민해 보실 수 있는 것이, 지금 이번에 어제 연기를 했지만, 학교 개학을 연기했지만 또 개학이 연기되고 연기되었을 때를 생각을 해서 지금 일부 학원들은 수업을 1대1 수업 내지는 2대1 수업 대신에 앞뒤로 시간표가 늘려야 되죠.
네.
왜냐하면 한 반에 정원이 5명, 6명 이상 있었는데 그걸 2대1로 자르려고 하다 보니까 늘리고 늘리는 것도 한계가 있다 보니까 수업 시간을 조금 단축은 하긴 합니다. 기존에 뭐 3시간이었다 그러면 뭐 2시간 내지는 1시간으로 단축을 해서 온라인으로는 수업을 하고 학원에 와서는 그 결과를 가지고서 앞으로 일주일 동안 혹은 집에서 온라인으로 수업을 하는 그 기간 동안 지금 학생이 해결해야 할 과제라든지 그 다음에 진도라든지 개인 로드맵을 선생님이 이제 짜고 계획표를 갖다가 전달해 주시는 거죠.
그러니까 집체 수업이 아니라 이게 소규모의 1대1 맞춤 관리를 해준다.
그렇죠. 그렇게 모이면 안 되니까 지금 모이는 거에 대한 우려가 굉장히 크니까요.
아, 네네.
그리고 학원에 대한 안전 그리고 관리 감독 내지는 방역에 대해서는 조금 더 철저하게 진행이 되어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집에서 했던 그 과제물에 대한 평가가 최종적으로 이제 학원에서 이제 이루어지는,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의 역할을 구별을 짓는 형태로 지금 운영하는 학원들도 있습니다. 이건 좀 빨리 움직인 거죠. 그러니까 온라인에서 하는 걸 오프라인에서도 하고 어쩔 수 없으니 또 온라인에서 하게 되고, 이게 아니라 온라인 확실하게 그냥 진도, 개념 혹은 이런 것들을, 과제 이런 것들을 진행을 하고 그거에 대한 평가를 오프라인에서 지금 진행을 하는 형태의 학원들도 조금 생기는 것 같고요.
네, 어쨌거나 원장님들께서는 오프라인을 놓으실 수는 없으니까 온라인, 오프라인이 적절히 blended 된 그런 조금 상황에 맞는 것을 만들어내셔야 될 것 같아요.
네.
네.
네네네네.
네, 그럼 앞으로의 변화 또 어떻게 예측할 수 있을까요?
일단은 개학이 연기가 됐잖아요.
네.
뭐 앞으로 또 어떻게 될지 모르는 상황입니다. 그러면 지금 발표된 내용으로 보면 현재까지는 여름방학과 겨울방학의 어떤 시수를 좀 조정해서 수업 일수를 변화 없이 가려 한다 해요. 근데 여기서 추가적인 개학 연장이 있으면 그때는 이제 수업 일수도 한 10% 정도 조정을 할 수밖에 없다고 어저께 발표에 나왔더라고요.
그렇게 됨에 따라서 여름방학이 급격히 줄면 학원 입장에서는 여름방학 특강도 또 무시 못하는 어떤 중요한 이슈인데 그 부분도 영향이 있을 것 같고, 또 이것과 연계된 수능과 관련된 일정 조정에 대해서도 고민이 생길 것 같아요. 특히 지금 만약에 고3 학생들이라면 사실은 수능을 향해서 지금 전략적으로 시간을 쪼개서 계속 달려가야 되는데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략이 완전히 흐트러질 수도 있거든요. 네네.
고3을 위한 가장 큰 전략은 지금 당장 3학년 1학기까지 들어가는 그 내신, 그 내신 성적에 대한 철저한 대비가 가장 우선일 것 같고요.
네네네. 음, 네네.
우왕좌왕할 필요 없이 개학했을 때의 내신에 전력 투구한다. 그런데 한 번 더 연장되었을 때의 여름방학이 조정을 받게 되면, 그렇지 않아도 여름방학은 지금 사실 학원별로 적게는 2주, 많게 하더라도 4주 뽑기가 힘들거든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러니까 여름방학이 아예 없어진다라고 봐야 되는 거죠.
네네네네.
여름방학 특강은 사실 특강에 대한 계획들이 많이 변동이 있을 것이다.
음, 네. 가정에서 지금 학습들이 많이 이루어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학교에서 수업 일수는 변화가 없더라도 분명히 이제 시험, 중간고사, 기말고사들을 치를 텐데 요 3월을 어떻게 보내느냐에 따라서 아이들의 어떤 성적 간의 어떤 변화가 되게 크게 나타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우리 학원을 다니는 학생들이 수업, 그러니까 학습의 결손이 없는 모습이 나타난다면 반대로 결손이 많이 나타나는 학원들의 원생들이 우리 학원으로 올 수도 있는 기회가 될 수도 있다는 점 꼭 기억하시고 지금 당장의 어려운 면만 보지 마시고 요 다음에 있을 또 다른 변화에 대비하시는 원장님들의 지혜가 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아까 말씀해 주셨던 학생들의 관리를 좀 철저히 다시 한번 부탁드리고 그 부분을 또 계속 교류하면서 알려라 이런 말씀으로 다시 한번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네네네. 네.
네, 대표님 어떤 방향이 있을까요? 좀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지금 아까 몇 가지 사례들을 얘기했지만 더 나아간 사례는 사실 찾기가 쉽지 않을 것 같고요. 있다고 하더라도 원장님께서 당장 실행하기는 어려울 수도 있으니 학생들하고 원장님이 작은 학원 같은 경우는 학부모님하고 직접 상담하셔서 학부모님께 어쨌든 심적인 위로와 안정을 좀 제공할 필요도 있을 것 같고요. 선생님들의 입장에서는 지금 원격으로 관리하는 것들이 물론 오프라인 수업만큼 체계적이고 100% 완벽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학생들에게 어쨌든 학원의 도리로서 최선을 다하는 모습을 계속해서 제공하는 것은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모두가 힘든 상황입니다. 근데 또 힘든 상황을 잘 이겨냈던 게 또 저희 국민들의 힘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런 힘든 상황 원장님들 조금 힘내시고 우리 다 같이 극복하는 시기로, 그래서 이런 상황이 끝났을 때 좀 더 발전하는 기회로 삼을 수 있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두 분 대표님 말씀 감사하고요. 앞으로 더 좋은 방향 있으시면 다음번에도 다시 한번 원장님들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상의 썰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